안녕하세요 여러분, 캡틴김 쪽집게 배당분석 캡틴김입니다. 어제 경기는 제가 무역배 프렌을 찍어드렸지만 제가 보험으로 친 것들이 많이 들어왔어요. 근데 이거 조합만 잘하셨으면 프렌만 잡으셨어도 다 드셨거든요. 다들 수익 나셨으리라 생각하고 배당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AFC 챔피언스리그 2 무앙통 유나이티드 대 전북현대 331이죠. 그러면 전북현대 승, 프렌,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페르시 반둥 대 저장FC 300. 페르시 반둥 승, 프렌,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라이언시티 대 포트FC. 라이언시티 승, 마엔 304, 380 햄무 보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프리미어리그 풀럼 대 브라이턴 415. 풀럼 마인승은 없죠. 그러면 승도 없습니다. 네. 역배 프렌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라치오 대 나폴리 305. 없습니다. 나폴리 승, 역배 프렌, 무승부 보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마지막 경기라고 보고 프리미어리그 본머스 대 토트넘 420. 초기 배당 235, 218, 420. 본머스 역배 프렌 햄무 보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각형 공식. 이상으로 캡틴김 쪽집게 배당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조합 잘하셔서 수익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 초안 배당 분석은 3시간에 걸쳐 나온 분석이니까 여러분이 조합만 잘하시면 드시는 경기입니다. 다들 조합 잘하셔서 수익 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여러분이 정말 필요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